이재명 변호사 얘기를 좀 할 건데, 오늘 이재명 변호사가요, 이재명 도지사의 서명은 관인일 뿐 결재했다는 의미는 아니다. 여러분, 관인이 찍혀 있는데 결재는 아니다. 아, 이게 무슨 개소리일까요? 그럼 대한민국의 공문서 중에서 효력이 있는 공문서가 몇 개나 남겠어요, 여러분? <laughs> 얼탱이가 없는 얘기입니다. 관인일 뿐 결재했다는 의미는 아니다. 여기 보세요. 전결권에 따라 서명을 하면 관인은 저절로 찍히게 되는 건데, 관인이 찍혔다고 해서 도지사가 결재했다는 의미는 아니거든요. 그걸 다 알면서 이렇게 왜곡하는, 야, 근데 지금 이 대북 사업이 그럴 성격의 도지사가 아랫사람들한테 전결권을 줄 내용이냐? 부지사가 이화영이 부지사잖아요. 이화영이 부지사가 하는 일을 결재하는 사람이 도지사 말고 또 누가 있는데, 부지사가 하는 일을 결재를 누가 전결을 하는데. <laughs> 참네. 저기 밑에 있는 무슨 하급 공무원이 한 일이 아니라 부지사가 한 일을 결재를 누가 하는데. 그런데 관인일 뿐 결재했다는 의미가 아니다. 이런 얘기를 하고 있죠. 변호사가 누구냐면 박균택입니다. 누구냐면 박균택 변호사인데요. 박균택 변호사, 여러분 어느 고등학교 나왔을 것 같으세요? 박균택 변호사가 어느 고등학교 나왔나 보니까, 야, 광주 대동고등학교 나왔습니다. 광주 대동고등학교에 서울대 법대를 나오시고요. 법무부 검찰국장이에요. 법무부 검찰국장. 제가 그래서 야, 이거 광주 대동고는 진짜 여기 광주 대동고 뭐 있다, 뭐 있다 이렇게 저는 보고 있고요. 그러니까 광주 대동고가 송영길, 김오수, 강기정 등등이 다 여기 아닙니까? 거기서 이들을 의식화시켰던 고등학교 선생님, 국회의원을 했었던 분까지 제가 얘기를 드렸었죠. 자, 이게 얘네들 광주 대동고에는 도대체 뭔 네트워크가 있길래 이렇게까지 등장을 하냐. 그런데 이 박균택 변호사를 또 검색하다 보니까 그거더라고요. 출마 예정자예요. 출마. 출마 예정자입니다. 올해 초에 뉴스를 보니까 박균택 양부남 여러분 <laughs> 맞같죠? <laughs> 양부 뭐 사고 터져가지고 사고 터져 출마하기 어렵게 됐죠. 그러면서 여기서 있잖아요. 아무튼 광주 광산갑, 광주 광산갑 지역구에서 출마 예정자인 박균택 변호사, 지금 이재명을 변호하면서 관인이 찍혔다고 결재한 거 아니다라는 정말 해괴한 <laughs> 논리를 펴고 있습니다.
뭐 이런 거죠. 뭐 이재명네 그 동네, 이재명네 동네, 민주당네 동네 참 거기 출신 고등학교하고 요 인맥 뻔하네요. 이 얘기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